안녕하세요. 경매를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경매발전소 안산경매학원 원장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늘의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물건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소사동으로 넘어갑니다. 소사동에 있는 정화빌라라는 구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물건의 대지권이 십 점 삼칠 평, 그리고 건물 면적이 십육 점 삼팔 평이라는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물건은 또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삼 차째 낙찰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낙찰자가 입찰 보증을 포기해서 재매각 사건으로 나왔는데요. 이 물건이 왜 재매각 사건으로 나왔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물건에 대한 설명을 이어갈 텐데 그 전에 저희 경매학원 커리큘럼 간단히 홍보하고 가겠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일월 십일 토요일 직장인들을 위한 실전반을 오픈합니다. 매주 토요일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세 시간 압축 수업으로 진행을 하고요. 총 기간은 팔 주간 진행을 하며 비용은 오십만 원입니다. 또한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부터 주중반을 개강하는데요. 주중반은 수요일과 금요일 각 두 시간씩 일주일에 네 시간 팔 주를 진행을 하고요. 비용은 역시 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평생반 회원도 수시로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요. 경매를 배우고 싶었지만 기회가 닿지 않았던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원장인 제가 직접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사일구이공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위치는 부천시 원미구 소사동 삼십사 다시 이 번지 정화빌라 A동 백이 호입니다. 구축빌라니까 당연히 엘베는 없고요. 그래도 일 층이니까 엘베 없어도 상관은 없겠죠. 말씀드린 대로 용도는 빌라고요. 대지권은 십 점 삼칠 평, 건물 면적은 십육 점 삼팔 평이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일억 팔천육백만 원인데 현재 두 번 떨어져서 반값도 안 되는 가격 몇 프로? 사십구 퍼센트인 얼마? 구천백십사만 원을 최저가로 해서 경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도를 보면서 오늘 물건의 위치 한번 파악해 볼까요? 자, 오늘 물건의 위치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뒤쪽으로 카톨릭 대학교가 있고요. 부천 소사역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 호선 소사역과 서해선 소사역이 만나는 역이 이쯤에 위치하고 있는데 거리가 한 팔백구십 미터 정도 되니까 도보로 한 십이 분, 빠른 분은 도보 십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전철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로드뷰를 통해서 하-, 오늘 물건 한번 접근해 볼게요. 자, 보시면 이 물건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정화빌라이고요. 이렇게 주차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차를 댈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으로 베란다가 있는데 앞이 탁 트여 있는 그런 형상은 아닙니다. 자, 길은 잘 조성돼 있죠. 건축물 대장 보면서 오늘 물건 볼게요. 아까 로드뷰에서 봤던 그 모습이고요. 이쪽 뒤 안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자, 반대편에서 본 모습이고요. 아까 보셨던 길가가 나오고 있죠. 공동현관 모습인데요.
확실히 연식이 좀 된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긴 세대 현관인데요. 리모델링을 한번 한 느낌이 있어요. 연식치고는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서 내부도 한번 인테리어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요. 현장에 방문을 하셔서 이 부분은 한번 따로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깨끗하죠? 자, 구조를 보시겠어요? 내부 구조를 보시면 이쪽으로 현관을 들어오시면 여기 방이 있고요. 여기 또 방이 있고 방이 있습니다. 방 세 개가 있고 이쪽에는 주방, 그리고 거실이 이쪽으로 좀 옛날식이라 그런지 거실이 오른쪽으로 좀 빠져 있고요. 욕실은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 욕실, 주방 겸 거실을 가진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물건 입찰 기일을 보실까요? 그 전에 보시면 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구천백십사만 원을 최저가에서 경매가 진행되는데 그때 낙찰자가 나왔습니다. 이 땡땡씨 낙찰을 받았는데 총 다섯 명 입찰 중에서 낙찰을 받았어요. 얼마? 구억 이천백칠십칠만 칠. 야, 답이 안 나오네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이 되세요? 구천백만 원인데 구억 이천을 썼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경매 법정에 자주 가지만 이런 일들이 자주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분은 구천이백십칠만 원을 쓰려고 했어요. 근데 실수로 한 자릿수를 더 쓴 겁니다. 경매 법정에 가서 입찰표를 작성하다 보면 처음 가보시는 분들은 손도 떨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요. 그러다 보면 자릿수 표시를 잘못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보시는 것처럼 사백구십육 퍼센트의 낙찰을 받았어요. 원래는 이 등인 일억이 낙찰이 돼야 되는데 원하지 않는 구억 원을 넘는 가격으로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 잔금을 치를 수 있겠습니까? 잔금 못 치르죠. 그래서 이분도 어떻게 해요? 입찰보증금을 포기하고 이 물건은 재매각 사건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법원에 가시면 안 그럴 것 같지만 아차하는 순간에 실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주의하세요. 이분 안타깝게도 구백십만 원이라는 입찰 보증금을 그냥 한순간에 날리는 그런 결과가 벌어졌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물건 이월 사일 날 구천백십사만 원을 최저가에서 경매가 진행되는데 재매각 사건으로 나왔기 때문에 입찰 보증금이 얼마? 구백십만 원이 아닌 천팔백이십이만 팔천 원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가압류가 이 물건의 말소기준 권리가 되고요. 말소기준 권리 위로 원래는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이 임차인은 대항력은 포기하고 우선 변제권만 주장한다는 매각 조건으로 매각이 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물건을 낙찰 받으셔도 인수하거나 해야 될 임차 보증금은 전혀 없습니다. 현재 이 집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는 게 늘 말씀드리지만 원칙이에요.
혹시 모르니까 현장에 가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만약에 전입세대에 나오지 않는 누군가 거주하고 있다면 그분의 명도도 낙찰자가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이 물건 소유권 보존 등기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됐고요. 주변이 전부 노후화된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 재개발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사일 아침 열 시까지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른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